냄새가 나는데. 에헴.
어디서 날까?
이, 이거 맨드라미 꽃이잖아. 아이, 배고파. 어? 응? 이, 이건 달맞이 꽃이네. 못 먹는 거잖아. 어? 에이, 이건 애기 똥풀이잖아. 에이, 아이, 배고파. 배고픈데? 어디 먹을 거 없어요?
네.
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난단 말이야. 어디?
저기요.
어디?
여기요.
아니, 어디?
여기 여기요.
어디 따는 거야?
여기요. 여기요. 여기.
음.
뭐야? 우리 거 먹으면 어떡해? 괜찮아.
아이, 맛있다. 어? 음. 으, 어. 아이씨, 뭘 먹은 거야?
아무도 안 먹었어요.
아이!
네?
네가 나무까지 넣어준 거지? 고마워.
아, 별 말씀을요.
고마워.
그럼 이만.
잠깐! 어디 가게?
어. 아, 저 집에요. 집에 어머니가 기다리고 계셔서.
음, 나 배고픈데 뭐 가진 것 좀 없어? 어?
일!
뭐?
저 2일 됐어요, 굶은 지.
어.
산에서 길을 잃어서 막 헤매고 힘들고 지치고 배고프고.
응. 어. 아이고. 진짜 없어? 아무것도?
그럼 이만.
야야야, 잠깐! 내가 말하고 있잖아. 어디 가게?
아, 집에요. 밥 먹으러 가. 어, 그 호랑님도 어서 여기 가셔서 식사하세요.
너 있잖아.
네?
너 잡아먹으면 되지.
어, 아니, 아까 분명 잡아먹지 않겠다고 저랑 약속했잖아요. 구덩이에 나무까지 넣어주면 은혜를 갚겠다고.
그건 그거고, 나 배고프면 은혜를 갚을 수가 없어. 준비해. 간다. 으, 으.
먹지 마요.
에? 에?
아!
아, 깜짝이야. 씨.
아무리 미물이라지만 어찌 은혜를 원수로 갚는단 말이냐?
아, 아 깜짝이야.
내가 분명히 구해줬고 나무까지 넣어주면 은혜를 갚겠다 해서 내가 여기 나무까지도 쏙 넣어드렸고 그, 그러면 이제 은혜를 갚으셔야 하는 게 마땅한데 왜 자꾸 저를 잡아두시는지 잘 모르겠고 분명히 약속을 하셨는데 은혜를 갚
아 창피해. 씨. 친구들 얘 뭐래?
아니 그러니까 은혜를 갚겠다고 했으면서 구해준 사람을 잡아먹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
뭐가 말이 안 되잖아요. 야, 난 육식동물이야. 육식동물이 고기를 먹는 게 뭐가 잘못됐어? 뭐가 이상해?
그렇긴 한데 아 이건 좀 다르거든요. 호랑님이 약속을 했잖아요.
호랑이.
아, 그랬지.
호랑이. 호랑이. 구해주지 말았어야죠.
그러면 절 잡아먹지 마세요. 그게 은혜를 갚는 거예요.
빨리 가요.
아?
빨리 가요. 빨리 가요.
아, 보자, 보자, 보자.
빨리 가요.
하나, 둘, 셋, 넷. 어이구. 음. 에이, 안 돼! 나 배고프면 은혜 갚을 수 없어. 밥 먹는 게 먼저야.
아이 말도 안 돼.